챔피언 분대 점프 마스터 퓨즈가 나가신다. 우리는 얌전히 짜져 있기로 합시다.
어차피 챔피언 분대 해봤자 좋은 거 없는 거 아니야. 나, 다른 애들 경험치만 더 주고.
맞음, 맞음 키키.
박제되는 거 외에는. 약간 박제가 아니라 그냥 저거 그거 아님? 그 현상수배? 이 새끼들 조지세요 약간 이 느낌.
여기로 착륙하자고.
물론 딱히 현상수배여도 봐도 모르지 누군지.
저거 맞지.
죽이고 보니까 챔피언, 챔피언 분대임.
킬리더는 그럴 수 있다 치는데 챔피언 분대는 좀. 퍼스트 블러드 나올 때 됐는데.
조심해. 적이 내 근처에 내렸어.
뭐 근처에 있다고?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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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무기 준비. 적이다.
아.
공격받고 있다.
총 받고 있다. 적의 쉴드를 부수었다. 아!
아 씨바.
여기에 멍청이 하나.
아직 네가 필요해.
일어나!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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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일어나!
너클 클러스터.
일어나! 아빠 일어나!
한놈 잡았어.
아빠 일어나! 다 잡았다.
적 분대를 몰살했다.
<laughs>
이겼다.
약자들은 사라지기 마련이지.
씨발, 숨을 못 쉬겠어요.
이 새끼.
치료하는 중.
와, 살리는 거 판단 오지지 않았어.
어.
솔직히 내가 세,
애들 다 든 거 없어가지고
쉴드를 채우겠어.
내가 생각해도 좀 오졌다.
치료 중.
<laughs> 방갈로를 존나 당황해가지고 아무것도 안 하다가.
방갈 제 총알은 먹었는데 총이 없었어. 어, 잠깐만, 나 넉다운 쉴드 다 썼다. 바꿔야지.
여기 히트 쉴드를 찾았다.
너무 힘들었다.
너무 힘들었다.
아 정말 너무 많은 일이 있었어. 아 에스엠지.
여기 카 에스엠지야.
어, 카. 난 카가 좋아요.
치료줄게. 잠깐만.
평타로 칠십오 딜 넣었다. <laughs>
<laughs>
나 이백 딜.
치료 중이다. 괜찮을 거야.
카 어딨어? 카. 야.
아니다. 다른 곳에 집중하겠다.
나는 템 제작 좀 하고 가야겠다.
나저.
알,
링이 멀리 있는데 일 분이면 다친다.
생각해보니까 나 Q를 안 썼네.
알 삼공일이 날 기다린다.
달리자고 친구들.
아, 평타 때리느라 바빠갖고 키 던지는 걸 깜빡했네.
사십오 초 먼 거리를 이동해야 한다. 기다려. 제작 중이다.
여기 백팩이야.
가방,
레벨 일. 여기 조준경이야.
조준경.
중거리용이야.
중량 탄약을 찾아내라.
잠깐만, 쓸데없이 잡템을 너무 많이 들고 있어.
여기 스나이퍼 탄약이다.
정신없이 다 주웠더니
여기 조준경이야. 중거리용이야.
내가 쓰면 되겠군.
기다려봐. 제작 좀 할게.
또 총소리 들린 것 같아. 기분 탓이.
링이 다가온다. 지금 당장 움직여라.
가자.
이거 아, 나 안전기 만들고 가야겠다. 아닌가? 시간 되나? 되네.
제작 중이야. 좀 기다려줘.
케어 패키지가 온다. 여기, 여기서 전리품을 모으겠다.
전에 개오지는 인생 게임 한 번 한 적 있었는데.
나랑?
아니 아니 혼자서 어쩌지 하다가 아군 아군 누워있는 상태에서 상대 적 달려가가지고 대가리 따버리고 부활 일 초 남은 사람 딱 살림.
나 아닌가?
아닌데 아닌데 혼자 한 건데.
체력 키트가 필요해.
아, 엑삼이랑 인생게임 했던 거 기록 날아간 게 너무 아직까지도 후회된다.
일 초 남은 놈, 일 초 남은 놈 딱 일으키면서 그 판 결국 이기고 리플 남겼는데, 아니 그 뭐지? 그 그 저거 그거 엔비디아 이거 지포스 익스피리언스 했는데 오 분 지나가지고 날아갔더라고. 그게 뒤늦게 생각이 나가지고.
그래서 아웃플레이드 이거 쓰세요. 보고 완전 기록 잘해준다. 그리고 님들 왜 나 버리고 멀리 가? 간다고 얘기 좀.
으이.
하베스터.
여기 이보 쉴드다. 여기 일반 개머리판이다. 레벨 이.
아, 이 맵은 그 필, 몬스터가 없어서 이곳 쌓기가 해.
저기 데스박스다.
파 없나?
네?
저기 데스박스다.
파 한 자루 더 있었으면 좋겠는데.
뭐 들고 있는데?
롱보.
아, 저런. 플랫라인이랑 바꿔줬네.
아 맞다. 아 맞다 이거.
여기 중량 확장 탄창이야. 레벨 삼.
추공탄?
경량 확장 탄창 여기 있어.
어, 얌,
레벨 삼. 여기 통신 안정기야. 레벨 일.
얌, 얌. 가방을 만들고 올 걸 그래.
여기 에너지 확장 탄창이야. 레벨 사.
어? 카스실? 프리파이어 들게.
군대 절반이 없어졌다. 나머지는 곧 없애주지.
새로운 킬 리더다.
여기 디보션이야.
우리 표적이 생겼. 여기 이보 실드다.
얌.
레벨 이.
어어어어어어 링 온다 링 온다 링 온다.
거의 다 왔음, 거의 다 왔음. 코앞이라서. 아, 알구구를 드는 게 맞을까? 맞아, 아니, 어쩔 수 없어. 핏파이어. 파이어는, 어?
여기
여기 보급품 상자다.
저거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
데스박스다.
맞지?
다음 링이 멀다. 링 밖에 갇히지 마라.
미리미리 좀 올라가야겠는데?
오,
복제기가 온다.
여기로 가는 건 어때?
치료 중이다.
이다.
저기 데스박스다.
여기 보급품 상자다.
여기 절벽 떨어지면 직상가.
세상의 끝 그 용암지대는 다시 올라오지 않나? 부스터 쓰면서?
오, 씨.
맞음. 좀 데미지 몇 번 받고 그거 됨.
암살당할 뻔했다.
올라와죠.
세상의 끝 용암지대는 다시 올라오는데 아까 거기 올림푸스는 얄짤없음.
데미지.
맞아. 그냥 수직 낙하시키자.
아, 심상치 않은 분위기를 느꼈다.
저기 데스박스다.
여기서 다 사륙이 일어나고 있으니까 우린 왼쪽으로 돌아가자.
음,
둘이 말도 안 했는데 사이좋게 동시에 짚라인 타는 거 개웃기네.
우리 같이 에펙 좀 많이 해서
일 분 후면 링이 움직이지만
척하면 척이.
척하면 척이
위치는 가까워. 우리가 앞서가고 있군.
네, 올라가게 해줘. 템이 없는 거 보니까 이미 털렸군.
다 털렸는데.
링은 가깝고 사십오 초 후면 좁혀진다.
하나도 없음.
계획이 뭐지?
가자.
저기 데스박스다.
여기. 아, 짚라인 탈걸. 뛰어내리고 나서 짚라인 발견했다.
삼십 초 남았다. 준비해라.
챔피언 너고임.
요즘은 아무한테나 챔피언을 붙이는군.
나잖아!
누가 챔피언 문대지?
십 초 남았다. 여기서 만나자.
아!
그건 바로 top 파이브 든 안에 든 바로 우리다.
표적 발견. 저기다.
아, 나잖아.
여기로 간다.
무려 top 파이브.
날 따라라.
<laughs> 챔피언 분대가 이놈들이다.
다들 주목. 링이 움직이는데 우리 모두 밖에 있어.
우리가 챔피언이라는 게 왜 이렇게 웃기냐, 씨부랄.
챔피언. 아무한테나 그냥 챔피언 주는구만.
챔피언 분대가 타락했다. 요즘은 아무한테나 챔피언을 붙이는군.
케어 패키지가 떨어진다.
와, 저 케어 패키지 한가운데 떨어지고. 먹으러 갔다 죽겠다.
어그로 개쩔겠네. 음.
여기로 간다. 날 따라라.
여기서 들어오는 애들 붙잡아도 될 것 같은데. 아무것도.
난 이 안에 있을 것 같은데.
그럴까? 안 털렸는데?
없다 없다 없다. 템이 일부만 털렸어. 여기 조사 캠프 이쪽으로 나간 놈들인 듯?
그냥 지나갔다. 어. 그러네. 템이 절반만 털렸네. 어? 저거 배율인가?
사, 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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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로 들어가야 되네.
이 지역을 둘러보자.
잠깐만, 아, 이거 조사 캠프 쪽으로 붙으면 위험할 것 같은데.
그렇죠?
복제기가 온다. 잘 요리해보자고.
아니면 아예
어, 여기, 어, 여기 안 털려있네? 쭉 지나간다 그냥?
그런 거 같아.
백팩, 총알, 총알.
저기 데스박스다.
크게 돌, 어, 머리가.
여기 한 팀.
크게 돌아서 이런 데 하나
벌써
이 지역을 둘러보자.
먹고 농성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캠프는 또 털렸네. 어.
사 분대인데 저쪽에 두 팀 싸우고 있을 테니까 마주쳐도 한 팀일 테니까 막 너무 쫄면서 안 가도 될 것 같아.
오케이.
쌈 싸먹힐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아. 아, 저런데 위에서 이제 자리 잡고 농성하면은 개꿀잼인데.
이쪽으로 진군한다.
아니, 저기. 저런데 위에 이제
아레노 그거 하나 있음? 그 뭐냐 램페이지 하나 있나?
램페이지 없는데?
그 수류탄.
적군대 둘 남았다.
아, 없어.
예절 교육을 시켜주자고.
테르밋 없어.
그렇구만.
일단 궁은 있으니까 벽 깔아달라 그러면 바로 깔아줄 수 있어.
저기 데스박스다.
삼 분대다.
오케이. 아직도 저쪽에 지금 하나가 있는 거지.
우리 한가운데 있어.
우리 반대쪽으로 기후조절기 쪽으로 좀 돌아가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일단 이십사 초니까
있다.
친구들, 저기 저기 있어.
싸우고 있다.
싸운다.
너클 클러스터 배치.
싸도 될 것 같은데? 어차피 쟤네랑 우리밖에 없잖아. 그냥 막 쏴. 총알을 아꼈다 뭐해. 몇 바꿔 먹을 거야?
멍청이 하나 만들었대. 이런 한 군데 남았다. 딱 해치우자고.
오케이. 나는 좀 무기가 좀 근접이라
이미 링에 들어왔어. 다음 라운드는 우리 거다.
오케이 오케이.
저길 봐.
반곰이 여기다 벽 깔아도 되고.
케어 패키지가 오고 있어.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좀만 일단.
공격 대상이 됐다.
일단 쏘고 본다.
공격받고 있다.
핑 좀 찍어줘. 위치 좀.
예.
여기를 저기 멀리 있다.
확인했다.
장
이거 케어 패키지 옆에다 벽 깔아볼까 그냥?
광대놈 하나 처치.
빨리 깔아 빨리.
여기 광대 하나. 너클 샌드위치 맛 좀 봐라.
잠깐만. 여기.
제압당할 준비.
어떤 멍청이가 날 쏘고 있다.
아크
아,
아이고.
아, 뭐야.
쓰러졌다. 저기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한 대 맞았어.
적 쉴드가 깨졌어.
프로텍터 직진.
여기 아래쪽.
아, 으아!
하나 더.
약각 잡힌다.
아크스타 공격.
어이, 수류탄이다.
바로, 바로 뒤에, 바로 뒤에, 바로 뒤에, 바로 뒤에.
이곳 여기 놈이다.
공격받는 중이다.
이거 잡아줬으면 좋겠는데.
어, 잠깐만, 나 문에 꼈어.
힐해 힐해 그냥.
예.
아, 죽었다.
예.
아.
아, 지금 벽에 껴갖고 힐이 안, 안 끝났음. 그, 됐는데 버그 있잖아. 톡 하고 떨어져갖고 마지막에. 아, 너무 아깝다.
에이펙스 챔피언 탄생.
아, 두 판 연속 일 등 할 수 있었는데.
까비.
깨비.
아, 왜 자꾸 패킷 로스라고 뜨냐?
아, 아, 벽을 아꼈다가.
브이피엔 좀 바꿔야겠는데?